자, 그럼 지금부터 초보 육성 프로젝트 3탄, 자, 홀오프 지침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어느 클랜이나 마찬가지예요. 잠시만요. 이거 하나만 좀 마시고. 보통 클랜에 들어가면은 들어가자마자 추방당하는 경우 있죠. 이유도 모르고, 그렇다고 화낼 데도 없고. 왜 그런지 알려드릴게요. 자, 먼저 첫 번째, 오버홀이라서 그래요. 오버홀. 물론 그런 거 있어요. 오버홀 그 이전에 캐릭터 이름이 아야 어여 오요 막 이래. 막 너무 장난스럽게 만들었어. 그런 거 싫어하는 대표는 그냥 이름에서부터 자르는 사람들이 있는데, 그게 아니라면 이상하다, 나 나름 열심히 하고 있는데 왜 그러지? 그럴 때 왜 그러냐? 그게 바로 오버홀이에요. 오버홀. 오버홀입니다. 이것 때문에 여러분 그냥 들어갔는데 마을 한번 보고 공성 체크하고 뭐지? 이 쓰레기는 바로 강제 추방이에요. 왜? 오버홀이니까. 그러면 오버홀이 뭐냐? 자, 갑니다. 오버홀은요, 홀, 마을 회관이 높은 거에 비해 내 공격력은 현저히 낮은 걸 말해요. 이게 바로 오버홀입니다. 그냥 금광만 쌓이니까, 계속 쌓이니까 엘릭서는 많이 필요하고, 쌓이는 금광 때문에 이게 버리기 아까워서 홀을 올리다 보니까 초보자들이 결국 오버홀이 되는 거고요. 혹은 두 번째는 뭐냐면, 나도 다른 사람들처럼 홀이 높아지고 싶어. 나도 되게 강해 보이고 싶어. 이래서 초보자들이 홀을 그냥 높이는 경우, 이 두 가지인데, 이것 때문에 사람들이 결국에는 파밍도 안 되고 공격력도 약해서 클전도 못하고, 그래서 나도 힘들고 클랜 원들도 힘들고, 이래서 오버홀은 어딜 가나 싫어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오버홀에 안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지금부터 갑니다. 홀오프 지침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이것만 잘하시면 오버홀을 피할 수 있어요. 자, 홀오프 지침 첫 번째. 여러분 만약에 내가 처음에 딱 만들었어. 그러면은 1레벨에 고블린 마을 처치하고 2레벨에 그 마법사 받아가지고 공격도 나가죠. 그렇게 해서 내가 결국에 클랜에 들어갈 때는 몇 레벨부터 가능해요? 보통 4레벨에서 5레벨에 들어가요. <clears throat> 잠시만요. 자, 보세요. 보통 4레벨 정도 되면은 클랜 성이 재건이 돼가지고요, 클랜에 들어갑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가장 먼저 해야 될 게 뭐냐면요, 금광을 여러분 무시할 수 있어야 돼요. 무시. 쌓여있어. 무시할 수 있어요. 만약에 여러분이 금광을 무시할 수 있다라면 어딜 가나 인정받을 수 있어요. 이게 뭘 말하냐면요, 금광이 항상 장벽 칠하기 전까지는 항상 무조건 많이 남아요. 그러니까 방타 다 올리고 나서 장벽 다 칠하고 나면 남는 건 또 엘릭서야. 이게 참 애매합니다. 그래가지고요, 여러분 금광이 많이 남잖아요. 근데 그거를 처음에 무시할 수 있어야 돼요. 그러면 가장 먼저 해야 될 게 뭐냐? 자, 이거를 잠깐만 제 얼굴 좀 가릴게요. 그냥 한 요 정도로 해서, 자, 요 아래다 홀오프 지침 갑니다. 첫 번째. 자, 마을 보시면요, 가장 먼저 해야 홀이 만약에 예를 들면은 8홀에서 9홀로 왔어요. 그러면요, 자, 가장 먼저 해야 될 거는 클랜성, 혹은 연구소, 혹은 집합소, 혹은 훈련소입니다. 자, 다시요. 홀오프 지침 가장 먼저 해야 될 건 클랜성, 혹은 연구소, 혹은 집합소, 혹은 마법 제작소, 혹은 또 뭐가 있죠? 암흑마법 제작소 혹은 암흑 병사 훈련소, 요런 게 됩니다. 그러니까 결국에 뭐냐, 이 공격하는 아처타워, 박격포, 뭐 물론 8홀 미만이면 대형석궁이 없어요. 근데 막 예를 들면 대형석궁, 대공포, 대포 이런 모든 공격하는 내 공격력이 아닌 내 방타, 방어력, 이거를 먼저 하는 게 아니라 이 외부에 있는 보시면 요 훈련소, 연구소, 네? 그리고 이쪽에 있는 암흑병사 훈련소, 암흑마법 제작소, 혹은 마법 제작소, 훈련소, 요런 것들을 먼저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보시면 클랜성 혹은 연구소 혹은 집합소 혹은 마법 제작소인데 여기에 암흑은 그냥 무조건 들어가야 됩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 홀업하면 일단 금광도 남고 엘릭서도 남죠. 그래서 금광으로는 클랜성을 해주고요. 그리고 엘릭서로는 마법 제작소나 연구소를 해줍니다. 집합소는 어차피 4개이기 때문에 이 클랜성이랑 다른 걸 하면 이 4개를 한꺼번에 다 못해요, 어차피. 그래서 20의 인구수를 못 올리기 때문에 차라리 집합소는 이 중에 가장 마법 마지막에 하는 게 좋아요. 포인트는 뭐냐? 공격력, 방어타워. 그러니까 이런 마법사 타워 혹은 아처타워, 박격포, 대공포, 요런 내 방어 타워를 먼저 업그레이드 하는 게 아니라요. 이런 연구소, 훈련소, 혹은 마법 제작소, 집합소 이런 걸 먼저 업그레이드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이게 반대로 되면 오버홀이 되는 거고요. 이거를 반대로 하면 공격력이 업그레이드 되잖아요. 그러면 어느 클랜에서나 좋아하는, 어느 클랜에서나 좋아하진 않지만 저는 되게 좋아요. 리스라고 하죠. 혹은 로우라고 하죠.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나는 어차피 내 방어 타워는 어차피 상대 높은 홀이 와서 부실 거기 때문에 나라도 동번이나 동번 위에 있는 마을 두 개를 격파를 해서 클랜전에서 승리를 거두는 게 그게 가장 큰 핵심인 거예요. 자, <clears throat> 정리합니다. 자, 채팅창 좀 천천히 읽어드릴게요. 여러분이 4홀에서 5홀 혹은 5홀에서 6홀, 6홀에서 7홀, 7홀에서 8홀, 9홀에서 10홀, 10홀에서 11홀 올라가면 가장 먼저 해야 될 거. 11홀은 그럼 뭐예요? 독수리 탑을 먼저 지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10홀은 뭐예요? 임페를 먼저 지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은 9홀은 뭐예요? 대형 석궁을 먼저 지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뭘 먼저 지어야 되느냐? 바로 클랜성 혹은 연구소 혹은 집합소 혹은 마법 제작소, 여기에 암흑은 포함이고요. 이걸 먼저 하시고 그 다음에 방타를 하고 그 다음에 장벽을 올리는 겁니다. 이 순서대로 가셔야 돼요. 자, 그럼 두 번째 방타. 그럼 방타는 뭐부터 해야 되느냐? 방타는 여러분 저는 대공포를 추천하는데 이거는 본인 마을 그 개성에 따라서 좀 틀려요, 많이. 보통은 대공포 혹은 광범위 위주의 공격이 있어요. 마법사 타워 혹은 박격포, 요런 것들은요. 마법사 타워는 자이언트 뭉쳐있는 10마리건 20마리건 에너지를 계속 쭉쭉쭉 깎여요. 1mm, 2mm 계속 깎아줘요. 그래서 마법사 타워 마타가 상당히 중요한 거고요. 박격포도 마찬가지로 뭉쳐있는 아처나 바바리안한테 상당히 효과적이에요. 그래서 박격포도 좋고요. 반대로 아처 타워나요, 대포가 좋은 건 뭐냐면요, 단일 공격이지만 데미지가 세요. 그러기 때문에 이것도 무시를 못하는 거니까요. 이 순서는 본인이 마을 유형에 따라서 본인의 성향에 따라서 이거는 조절을 해야 돼요. 저 같은 경우는 가장 먼저 뭘 하느냐, 대공포 합니다. 대공포. 공중공격을 먼저 방어를 하고요, 저 같은 경우. 그 다음에 마법사 타워, 박격포, 아처 타워, 대포 이런 순으로 갑니다. 저 같은 경우. 자, 그리고 또 뭐가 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순서가 돈이 되면 이제 트랩, 대포, 대형 폭탄 이런 식으로 천천히 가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일단은 홀오프 지침에 대해서 알려드렸고요. 그러니까 첫 번째는 뭐냐? 내가 상대를 공격할 수 있는 내 troops, 유닛들. 유닛은 이런 아처타워, 마탑, 박격포 이런 게 아니에요. 내 클랜, 내 프로필에서 보시면은 요 나와있는 이 보이세요? 이 병력? 이겁니다. 이 병력. 그리고 병력의 인구수와 그리고 마법을 쓸 수 있는 마법 개수, 마법 제작소, 그리고 집합소, 그리고 연구를 하면 얘네들 레벨 올라가죠, 레벨.
레벨 6레벨이잖아요. 이거 올리는 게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리고 얘네들 개수, 집합수 올리고, 그리고 마법 제작소 혹은 이 아래에 있는 암흑마법 제작소까지 이런 거 올리는 게 상당히 중요하다는 거예요. 이게 첫 번째고, 그러면 두 번째는 바로 보이시는 이 방어타워입니다. 방어타워를 두 번째로 올려야 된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세 번째가 장벽인데, 이 순서는 장벽과 방어타워는 순서는 좀 바뀌어도 되는데요. 호로프 지침에서 말씀드렸듯이 이 첫 번째 클랜석, 연구소, 집합소, 마법 제작소 이거랑 바뀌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오버홀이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확실히 먼저 해주시고, 그 다음이 방타, 그 다음 세 번째가 장벽 되겠습니다. 일단 장벽. 이 순서대로만 하면요. 그리고 성의 있게 하면은 웬만하면 처음에 우리는 7월 미만은 안 받아 이런 클랜만 아니라면 들어가면은 웬만하면 다 함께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요거에 대해서 일단 호로프 지침에 대해서 좀 알려드렸고요. 자, 그러면은 또 하나 좀 설명을 드릴 건, 자, 여러분 클랜에 들어가면요, 좀 가끔 가다가 여러분 실랑이가 벌어지는데 가장 실랑이가 많이 벌어지는 게 뭘까요? 보통 이거는 그냥 뭐 어차피 지금 녹화를 하고 15분으로 끊으려고 지금, 예, 지금 10분째 하고 있는데, 클랜에 들어가면 가장 먼저 초보자들이 실수하는 게 뭐냐면요, 자꾸 클전도 아닌데 너무 고급 유닛을 달라고 하는 게 문제죠. 그러니까 이게 솔직히 풀방타 다 찍은 사람들은 혹은 아예 영웅까지 업글 다 끝난 사람들은 자원이 쌓이잖아요. 그런 사람들은 뭐 병력 지원하는 게 어렵지 않아요. 근데 5렙 6렙, 물론 저희도 이제는 10레벨 클랜도 됐고, 그리고 만렙 11홀 거의 풀방타는 아니고 풀 영웅 찍은 캐릭도 있기 때문에 이제 지원하는 게 저희도 어렵진 않지만, 기본 지원이라는 게 있어요. 계속해서 bowler를 달라 그러고 계속해서 독이나 신속 받아가지고 계속 파밍하고, 이게요 별로 그렇게 좋아 보이지가 않아요. 남의 비싼 다크 유닛 갖다가 파밍을 한다니, 나는 정작 받쳐 파밍하고 있는데. 여러분 그래가지고요, 에티켓이라는 게 있는데 한번 에티켓에 대해서 한번 좀 정리를 해볼게요. 자, 저는 현재 지금 초보 육성 프로젝트, 지금 일단은 호로프 지침에 대해서 알려드렸고, 두 번째는 에티켓 갑니다. 자, 에티켓 첫 번째는 뭐냐? 일단은 지원군 유닛은요, 웬만하면 주는, 클전이 아닌 이상 웬만하면 주는 대로 받는 게 좋습니다. 클전도 아닌데 bowler 달래요, bowler 주세요, 뭐 주세요 이러면요 솔직히 되게 안 좋아 보여요. 그래서 남는 유닛 받아가던가 아니면 자이언트 이런 게 상당히 무난합니다. 그래서 뭐냐, 정리를 하자면 클전용, 그리고 방어용, 그리고 파밍용, 이렇게 구분을 해서 지원 요청창에다가 클전용 부탁드려요, 방어용 부탁드려요, 파밍용 부탁드려요 라고 얘기를 하면 고수들이 알아서 이 사람은, 아, 이 사람은 기본적으로 뭐가 됐구나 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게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렇게 해주는 센스 필요해요. 많이 주세요, 제발 주세요, 이런 거 하지 마세요. 너무 초등학생 같아요. 아시겠어요? 자, 그리고 두 번째 갑니다. 두 번째는요, 그 클랜에 들어갔으면요, 그 클랜 룰에 무조건 따르세요. 대표가 착하건 안 착하건 지원을 잘하건 안 하건, 내가 들어가서 마음에 안 들면 인사하고 나오면 그만이에요. 거기다 대고 다른 클랜은 어쩌네, 이 클랜은 저쩌네, 이게 그게 안 돼. 이게 각자가 다 4만 골드만 있으면은 그냥 누구나 클랜을 만들 수 있기 때문에요. 그런 아쉬운 소리를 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냥 들어가면은 그냥 그 나라에 갔으면은 그 나라 법도에 그냥 따르는 거예요. 그냥 그 클랜 원칙에 맞게 행동하세요. 행동. 뭐냐, 일단은 파밍 클랜이 있고 클전 위주의 전쟁 클랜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소통하는 소통 클랜, 뭐 요런 식으로 클랜들이 많잖아요. 클전 위주 클랜이면요, 가서 이틀에 한 번씩 열리는 클전을 항상 2회씩, 2회에 있는 클전을 항상 공격권을 소진을 해야 됩니다. 공격권을 소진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걸 안 하면 다른 클랜원들이 20만, 30만 혹은 용 때문에 40몇만, 49만 이렇게 분노까지 해가지고 클전을 파밍해가지고 클전을 했는데 다른 사람이 클전을 안 해서 지면요, 그 사람은 49만이 날아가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피해를 남들한테 주지 않으려면 클전을 해야 된다고요. 그러니까 그런 것 때문에 클랜이 전쟁 클랜이다. 그러면 클전을 항상 하셔야 된다는 거. 이틀에 한 번 정도는 5분 10분 들어와서 클전을 할 수 있어야 돼요. 화장실을 가거나 아니면 밥을 먹고 후식을 커피를 마시면서 클전을 하던, 화장실에 가서 하면서 그냥 클전을 하던 하세요. 한 번은. 그게 아닐 거면 조용히 다른 클전 안 해도 되는 클랜 혹은 쉼터로 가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 초보자들이 또 세 번째로 하는 실수 뭐가 있냐면요, 지원을 안 해준다고 떼를 쓰고 원하는 유닛을 안 넣어줬다고 뭐라고 해요. 근데 여러분, 그때요, 가장 좋은 방법은 뭐냐면요, 서로 양보를 해야 돼요. 양보. 뭐냐면요, 내가 만약에 트론즈인 KOR clan에 들어갔어. 들어가서 저 파밍 유닛으로 bowler 쓰고 싶은데 bowler 되나요? 라고 정중히 말을 했는데 갑자기 기본 지원을 아천데 무슨 bowler냐고 막 화를 내. 그러면은 그 다음부터는 기본 지원 아쳐 받아서 파밍하면 됩니다. 아쉬운 소리 하지 말고. 그러다가 좋은 사람 있으면은 뭐 bowler나 벌룬 줄 수도 있는 거고요. 그러니까 그거는 그거에 따라서 맞춰서 하시고요. 그리고 만약에 클랜성에 유닛들을 제대로 된 걸 안 넣었다. 클전용인데 모르고 나는 지금 당장 클전용으로 벌룬이랑 신속을 받아야 되는데 누가 바바리안을 집어넣었어. 그러면 그거에 대해 분노하고 화낼 게 아니라요. 아, 바바리안이 들어갔는데 죄송합니다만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게 필요한데 다시 넣어주실 수 있나요? 라고 해서 분위기를 완화해야 돼요. 내 입장만 생각하고 나는 분명히 클전이라고 하고 이거 적었는데 왜 이거 안 넣어줬냐고 화를 내는 순간 그 사람은 이미 그 클랜에서 이미 낙오자가 된 거예요. 그렇게 하지 마세요, 여러분. 그게 좋지가 않아요, 결코. 아시겠어요? 자, 첫 번째 뭐냐? 클전용, 방어용, 파밍용 구분해서 적어주면 고수들이 알아서 그 사람 배려해줍니다. 그리고 두 번째, 어느 클랜이 됐든 클랜에 들어가면 그 클랜에서 말하는 원칙이 있으니까 그거에 맞춰서 클랜은 클랜, 뭐 파밍이면 파밍, 쉼터면 쉼터, 뭐 전쟁이면 전쟁, 그거에 맞춰서 원칙에 맞게 행동을 하면 돼요. 그리고 세 번째는 뭐냐? 지원 가지고 싸우지 마세요. 이건 아까 마지막으로 말씀드렸듯이 내가 원하는 유닛이 안 들어왔다고 내 게임이 망하는 건 아니에요. 솔직히 클전인데 내가 벌룬을 받아야지만이 삼별을 할 수 있을 것 같아. 그럴 때는 어떻게 해서든지 벌룬을 받아갖고 가야지, 중간에 바바리안 한두 개 껴있다고 막 화내고 너 왜 집어넣냐, 너 뭐 18조 8 이러면요 서로 둘 다 그냥 잘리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게 하지 마세요. 절대 좋은 모습이 아니에요. 그냥 참고, 아, 이 바바리안이 들어가 있으나 나는 이런 유닛을 받고 싶다, 죄송하지만 이렇게 하면서 어쩔 수가 없어. 서로 계속해서 양보를 해야지. 화내고 싸우고 이러면은 서로 막장 가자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해서든지 참고 내가 원하는 유닛을 받을 수 있도록 노력하는 게 중요합니다. 아셨어요? 그렇기 때문에 최대한 원하는 유닛을 받을 수 있도록 하고, 어차피 대표나 공대가 알아서 제재를 해요. 그 사람들이 넣지 말라고 했는데 자꾸 넣고 혹은 일부러 막 누가 막 넣어. 그러면 화를 낼 수 있겠죠. 아니 왜 자꾸 넣으시냐, 넣지 마세요. 한 번 더 넣으시면 추방하겠습니다. 왜냐하면 그 사람이 계속 장난으로 넣으니까. 그럴 땐 제재를 해야지. 근데 그게 아니라 모르고 넣었을 땐 서로 이해를 해야죠. 아, 이렇게 이렇게 넣으셨군요. 죄송합니다만 저는 이게 좀 필요했는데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런 유닛이 필요한데 다시 부탁드립니다 라고 얘기를 하면 알아서 그 사람이 아, 그랬군요. 죄송합니다. 그 사람이 만약에 실수였다면 그게 되고, 만약에 그 사람이 골탕 먹을 생각이었다 그러면 가만히 있겠지. 그 사람은요 알아서 공대나 대표가 언젠가 쳐대요. 언젠가. 그런 생각을 갖고 있는 사람은 언젠가 치게 돼 있어. 어떤 식으로든지 뭐가 나은 사람은 어떤 식으로든지 깎이게 돼 있어요. 어떤 식으로든지. 그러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여러분은 좋은 사람들이 있고 훌륭한 고수들이 있으니까 그 사람들 믿고 따라오세요. 그러면 돼요. 그러니까 저도 제가 없는 순간 막 클전 가지고 막 서로 막 싸우고 막 난리도 아니었어요. 그러지 마시라는 거예요. 아셨죠?
자, 그러니까 지원 가지고 앞으로 싸우지 마시고 그 지원 25 혹은 35 그거 잘못 받았다고 나 파밍 망하는 거 아니에요. 고블린 받았어, 멀부 받았어, 그것 때문에 내 파밍이 망해? 아, 저는 파밍할 때 그냥 바처로 해요. 지금 다 바처 찍혀 있거든요. 지금 제가 9홀 13개가 전부 바처 찍혀 있어요. 지금 제가 지금 바처 파밍 미친 듯이 하고 있거든요. 전부 라벌 갔어요. 다음 주에는 라벌만 거의 한 30번 정도 공격할걸요. 이제 9홀이 전부 라벌 가서. 그러니까요 여러분, 그거 갖고 싸우면 안 된다는 거. 요렇게 해서 에티켓 세 가지 마지막으로 정리 한번 해드릴게요. 첫 번째, 클전용, 방어용, 파밍용 구분해서 적어주면 상당히 좋아요. 그리고 클랜 원칙에 맞게 행동해야 되는 게 두 번째. 그리고 세 번째, 지원 가지고 싸우지 마세요. 잘못 넣어줬으면 아 죄송한데 잘못 넣으셨습니다. 다시 잘 넣어주셨으면 좋겠어요 라고 존댓말 항상 깍지지 해주시고요. 존댓말은 어떤 상황에서든지 기분이 나쁘지 않아요. 어떤 식으로든지 항상 기분이 좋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항상 존댓말은 필수입니다. 친구가 있더라도 다른 사람들이 이게 개그로 받아들일 준비가 안 돼 있다라면 내 친구라도 반말을 하지 마세요. 내가 이거를 개그 코드고 즐거움으로 받아들일 수 있다면은 클랜원 49명 나 빼고 나머지 전체가 다 이거는 개그 코드야, 이렇게 말하면 즐거울 거야 라는 게 머릿속에 인식이 돼 있는 개그 프로그램이 아니라면 항상 존댓말을 하시라고요. 지원 가지고 싸우지 마시라는 것까지 이렇게 해서 세 가지 정리를 해드렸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초보 육성 프로젝트 오늘 여기까지 방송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어요.